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존경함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존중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함으로 존귀를 유업으로 얻는 지혜로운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우리는 올바르고 사랑스러운 합당한 인성을 가지고 하나님을 표현하는 합당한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사랑해 날 택하셨네 나도 주 사랑해 다른 것 원치 않아 다른 것 원치 않아 열어드려요 기뻐 찬양해요. 예쁜 꽃이 저기는 새들도 주의 놀라운 창조를
표어
삼. 우리는 한
모든 사람들을 아끼며 관심하고
다른 사람들을 자신처럼 사랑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우리 마음 활짝 열고서 주님의 이름 부르세.
우리는 부모님이 하나님과 같은 근원임을 알므로 부모님께 순종하고 존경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존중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우리의 가정은 그리스도를 머리와 중심으로 취하는 하나님 사람의 생활을 살아야 한다.
지혜로운 자 존귀 여기리 주 언제나 돌보시니 바라봐요 주의 모든 것 되신 주 주님을 난 사랑해요.
우리의 가정은 완결된 이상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며 믿음을 전수해야 한다. 아멘.
남도록 다른 것 담지 않고 주로만 채우리. 나는 별들도 모두 주 만드셨지요.
예쁜 꽃이 저기는 새들도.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존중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함으로 존귀를 유업으로 얻는 지혜로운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우리는 부모님이 하나님과 같은 근원임 알므로
부모님께 순종하고 공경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존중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사. 우리는 모든 사람들을 아끼고 관심함으로 다른 사람들을 자신처럼 사랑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우리의 가정은 완결된 이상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며 믿음을 전수해야 한다.
난 사랑해요. 내 이웃을 마치 내 몸처럼 아껴줘요. 소중히 품고 관심하며 주의 사랑으로 사랑해요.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존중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외하는 사람들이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되어야 한다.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존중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아멘. 맞아요?
응?
우리는 부모님이 하나님과 같은 근원임을 알므로
부모님께 순종하고 공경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우리는 모든 사람들을 아끼며 관심하고 다른 사람들을 자신처럼 사랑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사. 우리는 올바르고 사랑스러운 인성을 가지고 하나님을 표현하는 합당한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마음 다하여 찬양해. 놀라운 주의 축복을 우린 누린다네. 하나님 창조하셨네.
해와 달 멋진 하늘을 반짝반짝 빛나는 별들도 모두 주 만드셨지요.
변하잖아. 항상 말씀 따라서 생활해 주 누리며.
우리의 가정은 완결된 이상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며 믿음을 전수해야 한다.
공경하고 순종하고 사랑해.
우리는 부모님이 하나님과 같은 근원임을 알므로 부모님께 순종하고 공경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우린 항상 부모님의 말씀 귀 기울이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함으로 존귀를 유업으로 얻는 지혜로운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존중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우리는 부모님이 하나님과 같은 근원임을 알므로 부모님께 순종하고 공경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삼. 우리의 가정은
영 안에서 조화되고 건축됨으로 생명의 은혜를 함께 상속받아야 한다.
아멘.
사. 우리의 가정은
하나님만을 섬기는 영광 안에서 생명과 축복을 분배해야 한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존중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든 사람 축복 얻네.
우리는 올바르고 사랑스러운 인성을 가지고 하나님을 표현하는 합당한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우리는 모든 사람들을 아끼며 관심하고 다른 사람들을 자신처럼 사랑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예쁜 꽃을 거니는 새들도 주의 놀라운 창조물 난 노래하여 기뻐 찬양해 주님의 귀한 소식.
우리는 올바르고 사랑스러운 인성을 가지고 하나님을 표현하는 합당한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존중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공경하고
순종하고 사랑해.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존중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우리의 가정은 그리스도를 머리와 중심으로 취하는 하나님 사람의 생활을 살아야 한다.
하나님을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존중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의 가정은 영 안에 조화되고 건축됨으로 생명의 은혜를 함께 상속받아야 한다.
우리는 모든 지혜 근원이라 언제나 그의 의지하세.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함으로
존귀를 유업으로 얻는 지혜로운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모든 지혜의 시작이라.
순종하고 공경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부모님 언제나 나를 아끼고 사랑하셔. 매일 주 앞에서 나를 위해 기도하시네. 주님 의지하면서 매일 그분께 기도해.
매일 주 따라 살리라. 나는 하나님 사랑, 순수한 마음, 신성한 믿음 가지고 난 자라네.
부모님은 하나님과 같은 근원이시라. 우리 항상 부모님의 말씀 귀 기울이네.
우리의 가정은 완결된 이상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며 믿음을 전수해야 한다.
지혜와 멀리한다면 어리석은 사람이지요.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존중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부모님은 하나님과 같은 근원임을 알며
하나님을 순종하고 공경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언제나 그분 경외하네. 모든 지혜 근원이라. 언제나 그분 의지하세.
공경하고 순종하고 사랑해.
우리 가정은 완결된 이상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며 믿음을 전수해야 한다.
난 찬양하며 그분 누려요. 주 표현하는 그릇 돼. 어떤 상황과 어떤 환경도 가르치지 못한다네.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고 언제나 그분 경외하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모든 지혜의 시작이라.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존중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우리는 부모님이 하나님과 같은 근원임을 암으로 부모님께 순종하고 공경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